예루살렘에서 일어난 큰 소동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할 때 성령이 모든 이들에게 알게 하신 것처럼 이제 바울에게 예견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지난 사 년간 이방 땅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공유하고 나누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바울 곁에는 이방 사역의 증거라고 할 수 있는 이방 교회의 일곱 명의 대표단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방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보내온 그 풍성한 연보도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되었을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장로들은 이러한 바울의 사역 보고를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값없이 복음을 이방인들과 함께 나누었고, 그리고 그 복음은 이제 일곱 배나 배가 되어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이방 교회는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그 물질을 값없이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일들은 예루살렘 교회와 바울 그리고 그 제자들이 행한 일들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실제적으로 계획하고 그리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요 청지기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하고 또 많은 일을 행하였을지라도 결코 내 자신은 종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돌려줘야 할 그 영광, 그 영광을 결코 가로채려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다만 겸손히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는 사실이죠. 왜요? 우리는 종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나서 또 내가 의로워서 그래서 행한 것이 아니라 나로 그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게 하시고 또 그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어 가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깨닫고 확신한다면 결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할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또 그 하나님의 일을 하고 오히려 버림당하는 일 또한 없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고 하는 그 증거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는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이렇게 외국 사람들을 생각하던 그런 인식이 아니었어요. 당시 고대 사회에서 다른 나라는 자기 나라를 항상 넘보고 빼앗고 탈취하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적대적인 관계였던 것이죠. 그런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인간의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벽을 허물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와 지도자들은 바울을 환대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을 환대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이러한 바울의 사역을 의심하고 그리고 그의 사역을 오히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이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열성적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나 그렇습니다. 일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열정적으로 헌신적으로 충성하는 사람들, 그들이 성숙되지 않으면 그들은 그 일을 통해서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열심히 일을 하고 헌신을 하다 보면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 또 우리가 하는 일에 그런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발견했을 때 그것이 내가 좀 더 희생하고 헌신하고 또 내가 책임져야 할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향한 불평과 원망으로 향하여질 때 오히려 그 열심은 자신과 속한 공동체를 망치게 된다는 것이에요. 교회도 보면 그렇죠. 교회 그저 주일 예배만 드리고 가고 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문제 제기도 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 불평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구석에선가 일을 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사람들, 아, 우리 교회는 이것도 안 돼 있고 저것도 안 돼 있고 이런 것도 부족하고 아 이런 것 이런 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불평이 자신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도 그것을 전달하게 되지. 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로 우리의 부족함을 발견하게 하시는 이유, 우리로 우리 안에 있는 그 문제, 그것을 발견하게 하시는 이유는 나로 하여금 그것을 책임지라는 것이. 나로 보게 하신 것은 나로 그 문제를 너가 감당하라는 것이.
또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오히려 너가 섬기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가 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받는다면 오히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문제는 우리가 불평해야 되고 원망해야 될 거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해하고 용납하고 또 우리 자신이 섬길 수 있는 그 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성전에 들어가서 서원한 이들 넷을 데리고 가 결례를 행하고 그리고 그 서원을 마치는 이발하는 비용을 너가 바울이 다 치룰 것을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바울이 율법을 존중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율법에 이러한 예식이나 이러한 것이 명시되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장로의 유전이요 관습법이었습니다. 즉 장로의 유전과 관습법을 바울이 지키는 것을 통해서 율법을 바울이 중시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바울은 이런 수고와 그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또는 율법을 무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러한 요청에 아무런 토를 달지 않고 그대로 따르기로 합니다. 어찌 보면 바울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과 타협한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바울은 믿음의 형제들을 실족해 하지 않기 위하여 성숙한 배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바울의 선교 여정에서 본 것처럼 바울은 이미 복음을 위하여 죽기를 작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로마의 총독이나 천부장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으로 인하여 믿는 형제들이 실족할 것을 우려했던 바울은 스스로를 낮추고 그리고 온유하여 자신을 복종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야 합니다. 세상을 향하여서는 한없이 강하고 담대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형제들에 대해서는 한없이 온유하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비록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내 형제를 위한 일이라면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진정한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요, 또한 하나님을 중심에 놓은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겸손과 온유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있는 것이에요. 자신을 드러내고 내가 어떤 존재인데, 내 연륜이 얼마나 됐는데, 내가 이 교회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는데, 내 경험이 얼마나 정확한데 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그것을 앞세우면 우리는 결코 하나 된 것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러나 자신이 그 많은 연륜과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먼저 자신을 낮추어서 겸손히 그리고 형제를 용납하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 된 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숙한 신앙인들에게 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을, 자녀들을 양육하다 보면 그러죠. 어렸을 때는 그것이 자기에게 필요한지 자기에게 맞는지 상관하지 않고 그저 원하는 거면 떼를 쓰고 달라고 사달라고 울며 보챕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좀 성숙해서 이제 엄마 아빠의 재정 상황도 알고 가정의 형편도 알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아무데나 가서 이거 나 사고 싶다고 떼를 씁니까? 그런 아이는 아직 철이 들지 않은 아이죠. 진정 성숙하고 철이 든 아이는 행여 자신이 보채는 것으로 엄마 아빠가 힘들어할까 봐 차마 내색도 하지 않고 엄마가 이거 원하니? 라고 물으면 아니 괜찮아요, 저 그거 사지 않아도 돼요 라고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 아마 이들은 회심한 그리스도인이 아닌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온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무고히 바울을 고소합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모두 오해요 착각이었습니다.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과 율법을 비방한 적이 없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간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유대인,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던 디모데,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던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행하여 그리하여 할례를 받은 디모데와 함께 성전에 들어간 적은 있어도 할례 받지 않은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간 적은 없었습니다. 즉 이 모든 것은 바로 그 유대인들의 억측이요 측측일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마치 이것이 사실인 것처럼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람들을 충동질하여 바울을 성전 밖으로 데려가 때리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람들의 충동질을 당한 이들은 바울이 왜 맞아야 하는지, 바울이 왜 죽음이 당해야 하는지조차 알지 못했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천부장이 개입하여 바울을 구하여 무리로부터 분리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종종 사람들의 그 충동질과 열정에 속을 때가 있습니다. 즉, 진실보다 사람의 말만 듣고 오해하거나 단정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보고 그저 믿음이 그러한 것이라 생각하곤 한다는 것이. 그가 인간의 생각과 목적을 가지고 또 세상적인 그 자랑을 위하여 행하는 것일 수 있는데 그저 열심을 가졌다는 이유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들어 알고 있는 우리의 그 사실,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진정 사실인지, 그리고 그 일이, 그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누군가의 잘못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그래? 하면서 우리 스스로 그를 멀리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누군가로부터 부정적인 말이든 또는 오해 살 만한 일들을 들었을 때 결코 그 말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이 주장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억울한 일이나 애매히 고난 당하는 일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 형제를 실족케 하는 자에 대하여 성경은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행여 내가 잘못된 정보나 또는 내 추측이나 억측으로 인하여 누군가 고난을 당한다면 결코 우리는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로부터 어, 너만 알고 있어 하면서 전해들은 이야기, 이거 내가 누군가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사실이래 하면서 들었던 수많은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 그것을 진실로 사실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먼저 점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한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도 아 그래? 정말 그런 일이? 이렇게 반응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아픔이 있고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를 이해하고 또 배려하고 용납하고 그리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